광주시와 전남도가 대형 초광역 협력 사업을 공동 발굴합니다. 광주시가 오천팔백십일억 원 규모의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담양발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광주와 전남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남 여수 어민들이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출 결정을 규탄하며 해상 시위에 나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시와 전남도가 호남 미래 발전을 이끌 대형 초광역 협력 사업을 공동 발굴합니다. 이를 위해 양시도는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해 생활과 안전 에스오씨 분야와 관광 문화 분야, 산업, 농업, 환경 분야 등 세 개 분과로 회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양시도는 또 정부의 지역균형 뉴딜 정책에 발맞춰 초광역 교통망 구축과 신재생에너지 전환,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탄소 중립 등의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광주의 인공지능과 전남의 블루 이코노미를 결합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 사업을 중점 발굴할 계획입니다. 발굴한 초광역 협력 사업은 내년 제이십 대 대선 공약에 광주와 전남 상생과제로 반영해 실행 동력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오천팔백십일억 원 규모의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당초 본 예산 육조 이천팔백삼십일억 원보다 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육조 팔천육백사십이억 원 규모로 일반 회계 사천팔백구십삼억 원, 특별회계 구백십팔억 원입니다. 먼저 광주 상생카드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십이월 말까지 연장하기 위해 백억 원을 편성했고, 생활형 공공일자리 제공을 위해 재활용품 선별 일자리 구십일억 원, 희망근로 일자리 팔십육억 원, 자활근로 삼십육억 원 등 공공일자리 예산도 마련했습니다. 특히 민선 칠 기 핵심 과제인 인공지능 중심도시 조성에 구십칠억 원, 미래 신산업 육성을 위한 알앤디 사업에 삼백이억 원을 반영했고, 도시철도 이 호선 건설 백억 원 등 지역의 시급한 현안 사업이 더욱 속도를 내도록 했습니다. 광주시가 제출한 제일 회 추경 예산은 시의회 상임위와 예결위 심의를 거쳐 오는 오월 십사일에 확정됩니다. 담양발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광주와 전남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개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코로나십구 확진에 이어 담양지역 사무소 관련 확진자가 사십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신규 확진자들은 대부분 기존 확진자의 지인과 가족들로 연쇄 감염 사례로 파악됩니다. 또 이들이 식당 등에서 지인들과 모임을 갖는 등 접촉자가 많고 동선도 다양해 확진자가 계속 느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방역당국은 이개호 의원의 수행비서 등 사적 모임 금지 조치를 어긴 다섯 명과 유흥주점 측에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전남 여수 어민들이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출 결정을 규탄하며 해상 시위에 나섰습니다. 여수 지역 어민과 여수 수산인협회 등 삼백오십여 명은 성명을 내고 여수 수산인들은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출 결정에 분노를 억누를 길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일본 정부는 수산인의 생존과 인류의 생명을 위협하는 원전 오염수 해양 방출 결정을 즉각 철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행사를 마친 어민들은 어선 백여 척을 동원해 일본을 규탄하는 내용의 깃발과 현수막을 들고 국동항을 출발해 오동도와 돌산도 등을 돌며 해상 시위를 벌였습니다. 광주시와 산림청, 한국수목원관리원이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명품 산림문화와 휴양공간 조성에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번 협약은 광주시 내 국유림과 공, 사유림을 활용한 도심권역 산림사업과 광주시립수목원을 유기적으로 연계해 시민들에게 쾌적한 휴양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제사십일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광주와 전남에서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기념식에서 이용섭 광주시장은 장애가 행복한 삶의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평등한 광주 공동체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남도도 사백여 명의 장애인과 가족들이 비대면 영상으로 참여하는 장애인의 날 온택트 기념 행사를 가졌습니다. 초등학교 돌봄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다함께 돌봄센터 오 호점이 광주 북구 부영사랑으로 아파트 관리동에 개소했습니다. 양산 사랑으로 다함께 돌봄센터는 지리적으로 아이들의 집과 가까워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운영시간도 학교 돌봄교실보다 두 시간 더 연장해 부모들의 부담을 덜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광주시는 이번 돌봄센터에 이어 내년까지 총 스물일곱 곳을 개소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